인간관계로 인해서 인간 풍파가 있다 그러세요. 토끼들, 원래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인간에 대한 풍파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으로 인해서 배신수도 좀 많고, 토끼달 태어나신 분들이. 그래서 사람 조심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셔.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주제는 음력 2월생이 타고난 복과 2023년 운세입니다.
타고난 복이 있어 얘네가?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농담이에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음력 2월생. 음력 2월생이면 이제 토끼달이에요.
음,
그래서 토끼, 음력 2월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을 보면은 이분들도 기가 얇아.
네.
근데 이분들은 거의 아이 같은 면이 있어. 그러니까 잘 삐져.
음, 음,
솔직히 이분들 좀 잘 삐지고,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 토끼달에 태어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애교도 많으신 분들이 많아. 근데 이분들 은근히 소심하다?
네.
토끼달에 태어나시는 분들 내가 보면은 근데 이분들 귀여워.
아, 그래요? 음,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대부분 밝아, 이분들이.
음,
근데 이분들이 좀 안 좋은 점이 있어.
뭘까요?
<laughs> 데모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뭐를 깨먹어. 잘 깨먹어.
네.
뭐 집에서 그릇을 깨먹을 수도 있겠고 뭐 그렇겠지만 잘 깨먹는다. 자, 인간관계로 인해서 인간 풍파가 있다 그러세요. 토끼들, 원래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인간에 대한 풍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인간으로 인해서 배신수도 좀 많고, 토끼달 태어나신 분들이. 그래서 사람 조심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셔. 그래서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돼.
음,
토끼달 태어나신 분들이 은근히 이 인간의 풍파가 많아. 그리고 잘 깨먹어.
음, 네.
돈으로 깨먹던 뭐 인간으로 깨먹던 이런 게 좀 많다 그러시고, 토끼달에 음력 2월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묘년 운세를 오방기로 한번 볼게요.
음, 음,
그래서 음력 2월생 분들 올해 계묘년 운세를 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나 계약건이 있다, 이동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동할 일이 분명히 들어온다, 계묘년에. 그래서 이동을 하실 거면 이동을 하세요.
음,
이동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문서, 계약 같은 거 있으면 참 좋다 그러세요.
음, 음,
계약하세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합격 이런 걸 좀 바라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나이대가 다 틀리니까. 그래서 합격 운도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음,
음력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토끼띠 말고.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 매매, 계약, 이사, 이동 다 좋다. 그래서 분명히 그럴 일이 생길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분들 같은 좋아. 음력 2월생들이 나쁘지가 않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상반기 후반기 다 괜찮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괜찮아요. 다 좋은 것만 나와. 이거 내가 짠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진짜 <laughs> 그렇게만 나와. 그래서 음력 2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 작년에는 그렇게 좋다는 소리가 안 나왔을 거야. 근데 올해 내가 맘먹은 대로 다 뜻먹은 대로 이루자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분들이 조금 많이 좀 초조하고 그럴 일이 생길 건가 봐. 근데 초조하지 말고 밀고 나가자.
음,
고민만 하다가 죽 써서 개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근데 투자는 조금 금물.
음,
근데 금전도 좀 돈다는 소리가 나오고요.
2월생들 분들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지금 계묘년에 제가 봤을 땐 좋아요. 뭐 생각하고 있던 거 계약, 문서, 이동, 뭐 승진 다 좋네요.
음.
좋아요.
오, 2023년은 좀 잘 풀리는 해겠네요.
아, 근데 이분들, 여러분, 근데 지금 내가 하나 지금 뽑으면서 말씀을 지금 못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그런 건 좋아요.
음.
근데 건강 쪽으로는 사고수, 넘어주는 골절, 사고수가 좀 들어와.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운전하시는 분들, 내가 가만히 있는데 뒤에 와서 박을 수도 있어.
음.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길 가시는 분들, 횡단보도 길 건널 때 꼭 무단횡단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음력 2월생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 계묘년 운세를 제가 이렇게 오방기로 좀 봐드렸어요. 그리고 재밌게 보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